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정말 숨가쁘게 변하는 글로벌 정책 환경, 이게 기업 전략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특히 한국 기업들 중심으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요. 미국 이민 정책부터 통상 정책 변화, 또 일본 중앙은행 움직임, 그리고 반도체, 자동차 산업 최신 동향까지 아주 다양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런 변화들이 당신의 비즈니스나 투자 관점에서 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겁니다.
네, 요즘 특히 그 정책 변수라는 게 시장의 핵심 동력으로 다시 떠오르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어, 정책 변수요?
네, 단순히 뭐 금리 변동성 이런 걸 넘어서서 이민 정책이라든지 관세, 아니면 심지어 작은 수수료 변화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네.
이런 게 기업의 인재 확보나 해외 사업 전략, 비용 구조, 또 환리스크 관리에까지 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실제 사례 중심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미국 정책 변화부터 시작해 볼까요? 예전에 트럼프 행정부 때 나왔던 아이디어 같은데 뭐 백만 달러 기부하면 영주권 준다는 골드카드 구상이라든지 그리고 전문직 취업 비자 에이치원비 신규 신청 수수료를 무려 십만 달러로 올리는 방안, 이게 다시 거론된다는 소식이네요.
아, 네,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십만 달러라니. 와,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렇죠. 상당히 높은 금액이죠. 이게 현실화되면 특히 대규모 외국인 전문 인력에 의존하는 뭐 빅테크 기업이나 기술 스타트업들 있잖아요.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이런 곳에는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비용 증가 문제를 넘어서 미국 내에서 인재를 유치하는 경쟁 환경 자체를 바꿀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기업 입장에서는 그 현지 인력 채용 비용, 그러니까 단순히 연봉만이 아니라 뭐 복리후생까지 다 포함한 총 보상 비용 있잖아요.
네, 티오씨라고 하죠?
네, 그 티오씨하고 이 비자 비용 상승 가능성을 이제 같이 고려해서 인력 운용 계획이나 예산을 다시 한번 짜봐야 합니다.
어쩌면 이게 음, 북미 말고 다른 지역의 알앤디 허브를 키우는 걸 더 가속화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인력 문제뿐만 아니라 당장 출장 비용도 오르더라고요. 구월 삼십 일부터 미국 전자여행허가 ESTA 수수료가 이십일 달러에서 사십 달러로 거의 두 배 가까이 뛴다고요?
어, 맞아요. 그 얘기도 있었죠.
미국 출장 자주 가시는 분들은 미리 신청해두는 게 뭐 약간의 팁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개인 차원에서는 그런 절약 팁도 되겠지만 기업 관점에서 보면 그 출장 예산, 티앤이라고 하죠.
네.
이 티앤이 예산을 다시 산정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특히 뭐 연간 출장 규모가 큰 팀이라면 예산 관리에 좀 더 신경 써야 할 거고요. 이런 비용 증가가 쌓이면 뭐 마케팅이나 영업 활동에도 아주 미미하게나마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이런 비용 부담 증가와는 또 다른 변화가 바다 건너 일본에서도 감지되는 것 같아요.
일본은행 비오제이가 드디어 움직이는 건가요?
네, 그런 조짐이 보이죠.
보유 중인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를 시장에 매각하기 시작한다. 이런 원칙을 확정했다고요. 연간 한 육천억 엔이 넘는 규모라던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건 일본이 오랫동안 해왔던 초완화적 통화 정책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정상화되는 아주 중요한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드디어 양적 긴축 시작인가요? 시작을 의미하는 거죠. 음, 아시다시피 엔화 변동성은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변화는 일본 증시 자체의 변동성을 키울 수도 있고 당연히 엔화 가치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원엔 결제로 사업하시는 분들, 그런 비중이 높은 기업이라면 환 리스크 관리를 지금보다 훨씬 더 강화해야 할 시점입니다.
금융 환경 변화도 중요하지만 산업계 소식도 좀 보죠. 반도체 쪽에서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삼성전자의 차세대 에이치비엠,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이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다. 이런 업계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저도 봤습니다. 아직 공식 확인은 아니지만요.
그렇죠. 공식 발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대감이 상당한데요.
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그동안 시장을 좀 괴롭혔던 에이치비엠 공급 부족 현상이 어느 정도는 완화될 수 있다는 좀 희망적인 소식이죠.
아, 그럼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 속도에도 좀 숨통이 트이겠네요.
그렇죠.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국내 관련 소재, 부품, 장비, 이른바 소부장 기업들에게도 분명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지피유 공급 리드타임 단축 가능성까지도 연결해서 볼 수 있겠네요.
자동차 쪽에서는 현대차가 다시 한번 미국 시장 전략을 강조하고 나섰더군요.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에서 파는 차의 팔십 퍼센트를 현지에서 생산하겠다.
네, 팔십 퍼센트요?
네, 이게 혹시 있을지 모를 관세 부과 가능성을 염두에 둔 움직임으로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요즘 그 보호무역주의 강화 흐름 속에서 공급망을 현지화하려는 아주 대표적인 전략적 대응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관련 협력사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관련 부품이나 물류 협력사들은요, 미국 현지 생산 거점, 특히 뭐 조지아나 앨라배마 같은 남동부 지역과의 연계를 더 강화하고 생산 능력이나 인력 계획을 좀 서둘러야 할 겁니다.
그렇군요.
동시에 만약에 관세가 진짜 현실화될 경우도 대비해야겠죠. 현지에서 가격 경쟁이 심해질 테니까 뭐 예를 들어 리스 프로그램을 강화한다든지 아니면 금융 인센티브를 좀 조정한다든지 하는 판매 전략도 미리 고민해 둬야 할 겁니다.
오늘 쭉 살펴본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결국 이 정책 변화라는 것이 기업들에게 끊임없이 리스크를 다시 계산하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인력, 자본, 생산시설의 어떤 지리적 재배치가 정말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변화가 분명 뭐 비용 증가 같은 부담을 주기는 하지만요. 동시에 현지 생산을 늘리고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또 내부 역량을 강화하는 어떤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네, 그래서 핵심은 이런 정책 변동성 자체를 이제 경영의 상수로 받아들이고 이걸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전략에 민첩하게 반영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겠죠.
네, 시스템 구축이 중요하겠군요. 오늘 논의를 바탕으로 당신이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지는 각국의 정책 변화, 그리고 그에 따라서 기업들이 현지화 전략을 강화하는 이 움직임이 앞으로 글로벌 인재의 이동이나 공급망 지도를 우리가 지금껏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바꿔놓게 될까요? 다음 분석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